교독합니다. 에스더 팔 장 십일 절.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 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하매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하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같이 봅니다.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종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보석이다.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권사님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보석입니다, 보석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승리의 하나님, 오늘 제목입니다. 승리의 하나님. 원수 하만으로 인하여서 유다인들이 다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의 큰 사랑을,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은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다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승리의 하나님은 그 첫째로 오늘 여기 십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급함에. 그래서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어제 보았던 십 절 마지막에도 보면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라 그랬습니다. 왕이 기르고 왕의 일에 쓰는 준마라.
어, 아주 근데 지금 같으면은 뭐 카톡이라든지 인터넷으로 혹은 메일로 뭐 즉각 보낼 수 있지만 그 옛날에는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가야 되거든요. 사람이 가장 빨리 가는 길은 가장 좋은 말, 왕이 기르는 말, 또 그 말을 다루는 병사, 가장 빨리 가는 길. 그래서 오늘 여기 왕의 어명이 매우 급했다. 급해. 급했어요. 오늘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서 어, 승리하신 하나님은 그 첫째로 신속하게, 신속하게 역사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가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일을 다 해놓고도 기다리지 못해서 망치는 경우가 있어요. 또 사실은 능력 있는 사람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기다림을 통하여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기다림과 동시에 아주 중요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때가 되면 신속하게 아주 급속한 치료를 이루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은 그 어떤 것보다 급하고 빠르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기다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급속하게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근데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는 일이 있습니까? 기도의 소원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은 급속하게, 신속하게 이루어주는 줄을 믿습니다. 자, 그렇게 급속하게 뭘 이루는가 하고 잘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조서에는 십일 절이에요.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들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라고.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라고. 아주 중요한 것. 하나님의 역사는 그래서요, 한 개인보다는 늘 함께로 열매를 거두고 풍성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나 혼자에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꼭 함께 함께 해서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게 하는, 그러니까 급속하게 신속하게 이루어지는, 누구로부터요? 잘 보십시오. 어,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 하는 자, 세력을 가진 원수 사탄 마귀의 세력, 악한 세력, 하나님의 뜻을 어, 무너뜨리려는 세력을 가지고 치려는 자들을 치려는 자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잘 보십시오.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탈취하되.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탈취하되. 에스더 삼 장 십삼 절 가보십시다. 에스더 삼 장 십삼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십이월 십삼 일 날짜 기억해 주세요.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탈취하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탈취하라. 다 기록하라. 어린아이나 여자나 젊은이나 늙은이나. 언제요? 십이월 십삼 일에. 자, 그런데 다시 이 팔 장에 와 보십시오. 팔 장에 와 보면 십이 절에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 일 하루 동안, 그날은 원래는 하만으로 꾸며진 조서에 의해서 십이월 십삼 일은 유다인들이 죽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날을 구원의 날로 바꾸어 주셨다. 이것을 오늘 팔 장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장 십일 절 다시 잘 가보십시오. 하반절에 보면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탈취하게 하는데 이것이 언제다? 십이월 십삼 일. 사망의 날, 죽음의 날이 구원의 날, 생명의 날로 하나님이 급속하게 바꾸시고 역사하신다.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그래 이를 위하여서 십사 절에 왕의 어명이 매우 급했다.
얼마나 급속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인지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사실은 대략 이 명령이 내린 지로부터 칠십 일 정도 지난 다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제 알지 않았어요? 여러분, 칠십 일이 짧다고 말할 수 있지만 불안한 사람에게는 하루 일 분 일 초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런 유다인들에게 칠십 일, 두 달하고 열흘을 기다리게 했던 것은 정말 피를 마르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는데요. 그 역사가 두 번째로는 승리의 하나님이 신속하게 이루고, 두 번째로는 십육 절에 보면 영광과 기쁨으로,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다 그랬잖아요. 영광과 기쁨으로 이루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십오 절에 보면은 푸르고 흰 조복을 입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운동할 때는 운동복을 입고, 우리가 또 주무실 때는 잠옷을 입고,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는 우리의 예복이 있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근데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푸르고 흰 조복, 왕 앞에 나올 때에 입는 옷을 조복, 예복, 이 푸르고 희다, 마치 우리 제사장이 입었던 푸른색 바탕에 흰색 옷을 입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존귀한 자의 색깔이죠. 그리고 큰 금관, 단순한 금관이 아니라 큰 금관. 물론 이 모르드개가 쓴 금관이 아무리 커도 아하수에로만큼은 크지 않았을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러나 다른 모든 신하들보다는 더 큰 금관이기에 오늘 여기 십오 절에서 큰 금관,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특별히 자색 가는 베옷을 입는다. 이 자색은 왕의 색깔입니다. 곧 모르드개가 왕족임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옷을 뒤집어 재를 뒤집어 쓰고 엎드렸던 이 모르드개, 우리 육 장 구 절을 한번 가볼까요? 육 장 구 절에 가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왕복과 말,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왕 앞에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그것은 한순간의 상이었지만 이제 모르드개는 이게 진정한 누리는 일상의 복이 여기 팔 장에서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누리는 구원의 은혜, 구원의 축복은 순간이지만 그 순간이 영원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됨으로 인하여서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서 함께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십시오. 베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왕을 알현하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수산성이 아까 십일 절에도 함께 모였다. 여기도 모든 유대인들이 수산성에서 모여 즐거이 부르고 함께 기뻐하고, 그래서 십육 절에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그리고 그 결과로 십칠 절에 보십시오. 왕의 어명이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이 말은 파사 제국의 사람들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아주 소수민족, 우리로 말하면 저 동남아에서 오는 지극히 작은 뭐 필리핀이라든지 캄보디아라든지 그런 민족을 우리가 비유할 수 있어요. 그런 민족을 우리가 오히려 두려워한 것처럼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어떻게 되었다고요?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이 많더라 이 말은 분사형이거든요. 계속해서 유다인이 되고 유다인이 되고, 또 의미가 이런 의미도 있어요. 유다인처럼 행세하더라. 우리가 참 부정적인 의미로 친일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오늘 유다인이 되고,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우리가 저 동남아에서 온 사람들 행세를 하는 거예요. 필리핀 사람이라든지 인도네시아 사람이라든지 캄보디아 사람이라든지 그런 행세를 하는 거예요. 왜요? 그래야 존귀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정말 지울 수 없는 깊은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이게 뭐냐? 영향력.
유다인을 통하여서 본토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 영향력은 무슨 영향력이에요? 생명의 영향력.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영향력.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꼭 줘야 할 영향력이 이 생명의 영향력입니다. 다 죽었던 유다인들이 살아납니다. 죽었던 사람들을 살려냅니다. 아니, 사실은 바사 제국을 살려내는 그 일을 이 모르드개가, 에스더가 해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복음의 영향력, 선한 영향력, 혹은 성품의 영향력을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끔 말씀을 드리잖아요. 커피를 마시면서 깨달은 진리가 하나 있다. 커피가 퀄리티가 좋고 고급이고 비싸고 좋은 커피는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우리의 성품도요, 사실은 부드러워져야 돼요. 제가 요즘에 참 많이 깨달아요. 우리 집 아이들이 결혼해서 나가서 지내는데 꼭 전화해도 지 엄마한테 해요. 최태영 집사님, 우리 사모가 부드러워 보여요? 여기 서 있는 목사가 부드러워 보여요? 음? 잘 모르겠어요? 둘 다 부드럽게 보이는, 감사해요. 윤경수 권사님 보기에는 누가 부드러워 보여요? 목사가 훨씬 부드러워 보이죠? 그 아멘이 전혀 영혼이 없는 아멘. 하도 내가 좋다 좋다 하는 게 그래 너 좋아 그러고 마는 뉘앙스. 우리 사모가 애들한테 훨씬 부드러워. 그러니까 전화를 해도 뭐가 있어도 늘 은은해. 중요한 겁니다. 우리 교회 이 아빠가 아들들한테 오면서 팔짱 끼고 오고 목에다가 팔 끼고 오고 이런 가정이 있어요. 참 부러워요. 우리가 자꾸 부드러워야 돼. 꼭 기억하십시오. 하다못해 땅도요, 부드러워야 싹이 나요. 성품도 우리가 부드러워야 돼요. 부드럽기 위해서 애쓰십시오. 황무지가요, 부드러우려면은요, 장로님, 퇴비를 듬뿍 넣으면 보실보실해집니다.
그 땅은요, 아주 곡식이 잘 됩니다. 우리 사람의 성품도요, 부드러워지면 생명이 있습니다. 거기에 선한 영향력이 끼쳐요. 오늘 여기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다. 유다인 된 이 선한 영향력은 생명을 살리는 영향력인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늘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승리의 하나님은 신속하게 그리고 영광과 기쁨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승리의 하나님을 만나고 기다리게도 하지만 신속하게 기도를 응답하시는 그 역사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으로 늘 승리하고 늘 감사하고 늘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의 성, 생명의 영향력, 복음의 영향력, 선한 영향력, 특별히 성품이 부드러워지는 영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점점 점점 생명이 우리를 통하여 흐르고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오.